엄지척 기계식 키보드를 청소하고 있는데 이렇게 집게로 하나씩 빼고 있습니다. 이게 약간 이렇게 경사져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게 돼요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 여기 스페이스바가 왜 없냐고요? 여기 있습니다. 어, 아무리 노력을 해도 빠지질 않아요. 이게 엄청 힘을 많이 주고, 보일라나? 손이 엄청 막 손이 막 이렇게 될 정도로 빨개졌죠? 이렇게 될 정도로 당겼는데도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상태로 보이시면 여기 막 가루들이 가루들이 되게 많아요. 이것들을 청소해 줄 겁니다. 원래는 여기에 드라이버를, 여기 드라이버 있죠? 이거를 다 풀어야 되는데 위에 쪽에 보시면 이 별 모양이 있어요. 근데 저한테는 별 모양이 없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뜯지 않고 여기 사이사이에는 엄청 더럽죠? 사이사이에 있는 먼지들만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발라졌습니다. 키보드 사이사이에는 물이 들어가면 안 좋기 때문에 물티슈로 닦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. 다시 조립 한번 해볼게요. 마지막! 짠! 여러분, 이렇게 키보드 청소를 완료했고요. 안쪽이 상당히 깨끗해진 거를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제가 더러운 걸 봤기 때문에. 그렇고 이제 이걸 하게 되려면 정말 큰맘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분해하고 조립하는 거는 그냥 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막 잘못될까봐, 부러질까봐 그런 데서 오는 압박감이 더 크네요. 비싼 키보드일수록 이런 거를 청소하려면 만약에라도 전문 업체가 있다면 전문 업체에 문의를 해보거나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도 한 지금 한 삼십여 분 정도 청소를 했는데 영상으로는 되게 짧게 나오겠죠. 자, 여러분 콩바.